지난주 설교까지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천국 복음을 전하러 보내시면서 각 개개인에게 당부하는 말씀을 하셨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제자들이 전하는 천국 복음을 듣는 사람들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잘 듣게 되면 복을 받을 수 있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되지요. 여러분, 마태복음은 주제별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성경을 조금만 관심 있게 보게 되면 아, 이 주제로 말씀을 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있어요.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이 뭐예요? 상을 받을 사람이에요. 여러분이 상을 받기를 원하면 오늘 말씀을 잘 들으시고 그대로 행하시면 됩니다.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었는데 그 제자들을 영접하는 사람, 즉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을 가지고 제자들이 복음의 대상자들에게 말씀을 전하잖아요. 그러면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누구를 영접하게 되는 거라고요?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 또 누구를 영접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영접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영접하는 데 있어서 누구를 통하여서 영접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러 나아가서 예수 믿으세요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그렇죠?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을 영접하는 자가 된다. 그렇죠? 그런 다음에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라고 말하고 있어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 아니에요. 누구에게? 백성들에게. 그렇죠? 그러니까 선지자의 말씀을 받아들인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가 됨으로 인하여 하나님 말씀에 동의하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자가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뭐냐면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성경에 의인, 의인하고 많이 등장을 하잖아요. 의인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믿음과 행함이 같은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믿음과 행함이 같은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의인은 뭐라고요? 믿음과 행함이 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말씀을 이해할 수 있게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사십이 절에 가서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소자, 작은 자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애칭이에요. 우리가 그러잖아요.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에게 다 큰 대학생인데도 뭐라고 불러요? Hi baby 하고 부르잖아요. 어린아이라서 베이비라고 부르는 거예요? 예, 어린아이와 같이 사랑스러운 나의 자녀이기 때문에 hi baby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렇죠? 예, 또 아무나 보고 hi baby 그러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자, 애칭을 가지고, 애칭을 가지고 그렇게 부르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의인이 되어서 믿음과 행함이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함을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아는 거예요. 양과 염소의 비유예요. 그렇죠? 양과 염소의 비유예요. 음. 삼십일 절을 가게 되면 이제 마지막 때에, 마지막 때에 누가 오시죠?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어떻게 돼요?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는 영생의 복을 얻지만 예수를 믿지 아니한 사람들은 뜨거운 불 속에 들어가게 됨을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 날을 약속해 놓으셨어요. 그 날을 약속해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그 날을 우리는 바라보며 기다리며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불 속에 들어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예수 안으로 들어오시면 돼. 불 속에 들어가려면 예수 밖으로 나가시면 돼. 너무 쉽죠? 그렇죠? 그래서 천국은 누가 들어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사람이 들어가는 거예요. 지옥은 누가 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데 상급이 있다라는 거예요. 상급이. 그때 가서 여러분 상을 많이 받으면 좋겠잖아요. 그렇죠? 다른 사람 상 받을 때 상 못 받고 박수만 열심히 치면 화딱지 나요, 안 나요? 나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준비하시라고. 미리. 미리. 자, 그래서 삼십일 절 보니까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몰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자, 삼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기 구분하기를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렇죠. 나누었어요. 그때에 임금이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을 자들이여 나와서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어떤 사람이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느냐 하면 삼십오 절 시작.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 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누구라고요? 양들에게. 그렇죠? 의인들이란 말이에요. 의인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믿음과 행함이 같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삼십칠 절 시작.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하면서 이제 의인들이 반문을 하는 거예요. 반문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께 그렇게 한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사십 절 시작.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하시고, 작은 소자에게, 믿음이 작은 자에게, 또는 지나가는 나그네에게, 도움이 필요한 자에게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을 준 것이 누구에게 한 것이라고요? 예수님에게. 예수님에게 한 거란 말입니다. 반면에 사십일 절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뭐라고 그래요? 저주를 받을 자들이에요? 받은 자들이에요? 받은 자란 말이에요. 이미 행함이 없고 믿음이 없는 자는 뭘 받았다고요? 저주를 받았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믿음에는 회색지대가 없어. 중간지대가 없다고. 오늘은 구원 속으로 들어가고 내일은 불 속으로 들어가고 이런 게 아니야. 구원이면 구원, 불이면 불로 나누어져 있단 말이에요. 믿음과 행함이 없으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된 사람이라고요? 저주를 받은 사람이야. 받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또 왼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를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나 또는 교회에 예배 드리러 오는 사람들에게 따스한 마음으로 먹을 것, 입을 것, 편안히 쉴 곳을 제공해 주는 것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상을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상 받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아니, 이렇게 쉽게 말씀드렸는데 어렵다고요? 배고픈 사람에게 식품 공장을 차려주라는 게 아니라 한 끼 먹을 거를 주라는데 힘들어요? 우리 흔한 말로 먹는 밥상에 숟가락 하나 더 놓으면 되잖아요. 먹을 물 주시면 되고 쉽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하시면 마지막 때에 상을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목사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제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목사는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가? 여러분들이 먼저 그 우선순위를 아시고 믿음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목사가 교회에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 진리의 길, 옳은 길을 여러분들에게 전해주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누구의 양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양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돼요. 잘 아셔야 돼요. 내가 누구인지를 먼저 아셔야 돼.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양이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생명의 말씀과 그 음성을 따라가야 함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돼요. 그 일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하면 목사에게 맡겼어요. 그래서 목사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먹을 수 있도록 어린 양에게는 부드러운 풀과 따뜻한 우유를 젖병에 담아서 먹여주는 거예요. 그렇죠? 베드로가 예수님께 배신을 때렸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배신 때린 베드로를 불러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그래요? 주님께서 아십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응, 알았어. 다음부터 잘해. 다음에 그러면 국물도 없어? 라고 말하신 게 아니라 첫 번째 뭐라고 그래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어떤 양을 먹이라고요? 어린 양. 어린 양에게는 어떻게 먹여야 돼요? 이제 구원을 받아서 교회에 들어왔어. 그럼 어린 양이잖아요. 구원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게끔 잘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두 번째 물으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께서 아십니다. 그런데 이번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내 양을 치라. 치라. 양이 조금 컸어. 믿음이 조금 컸어. 곁길로 나아가는 거야. 곁길로 나갈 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막대기로 사정없이 내리치라는 거야. 왜요? 곁길로 가게 되면 독풀을 먹거나 목자를 떠나게 되면 밖에 있는 누구를 만나요? 이리를 만나잖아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곁길로 나가면 사정없이 패라는 거야. 내 양을 치라. 때리라는 거야. 곁길로 나가지 못하게. 세 번째 또 묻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께서 아십니다. 주님께서 이번엔 뭐라고 그래요? 내 양을 먹이라가 되는 거야. 내 양을 먹이라. 장성한 양이 되었을지라도 먹어야 돼요, 안 먹어야 돼요? 여러분이 장성한 어른이 되었는데 어른이 되어서 이제는 음식을 안 먹어도 돼요? 먹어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고 전하라는 그 사역을 제자들에게 맡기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백성들이 교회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양이에요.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생명의 양식을 전하는 사람이 누구냐 하면 목사라는 거예요. 목사라는 거예요. 먼저 그거를 인식하시고 목사를 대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와 전혀 상관이 없이 우리의 요구를 들어주고 내 얘기를 들어주고 그래야 좋은 목사고 내 말을 안 들어주고 우리의 요구를 들어주지 아니하면 나쁜 목사고 하는 그런 판단으로 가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서신서를 보내었어요. 서신서 아시죠? 그렇죠? 예. 서신서를 왜 보내었을까요? 서신서를 왜 보내었어요? 교회에 문제가 생겼어. 사도들이 세운 교회에 문제가 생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문제를 하나님의 교리로 먼저 바른 믿음을 전해주고 그런 다음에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서신서 몇 군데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줍니다.
갈라디아서를 보게 되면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교회에게 편지를 보내는데, 자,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다. 그렇죠? 칼빈의 오 대 교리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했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인 선택을 통하여 우리에게 구원이 임하였다. 그렇죠? 그거를 믿고 있는데 이단이 들어왔어요. 어느 교회에? 갈라디아 교회에 이단이 들어왔는데 어떤 내용을 들고 왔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로는 부족하다는 거야. 거기에 뭔가 더 필요하다는 거예요. 할례를 행하라는 거야. 할례를 행하여야 몸의 구원의 표를 가져야 완전한 구원을 받은 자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틀리지요. 틀리죠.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함에 의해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행위나 우리의 어떤 것이 들어갈 수 없어요. 그렇게 되면 구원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아니잖아요. 행위 구원이 되잖아요. 내가 무언가를 함으로 인하여. 이것이 바로 알비니안주의가 말하는 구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올 때 내가 뭔가 결정을 하고 나의 의지가 나가야 그 구원이 나에게 임한다라고 주장하는 교리가 바로 알미니안주의라는 거예요. 자, 자 하나님 말씀 찾아보도록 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을 가게 되면 바울이 그 교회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할례나 무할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같이 읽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구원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다른 어떤 것도 들어올 수 없다라는 거예요. 또 교회를 소개합니다. 빌립보 교회에게도 이단이 들어왔어요. 빌립보 교회에도 이단이 들어왔어요. 그 교회는 어떤 이단이 들어왔느냐 하면 유대인의 율법주의와 금욕주의가 들어왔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았는데 율법을 지켜야 구원이 이루어지고 그들이 정한 장로의 전통을 지켜야 내 몸이 깨끗해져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그래요? 빌립보서 삼 장을 가게 되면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우리는 붙잡고 있는 게 뭐예요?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요 선물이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그러니까 구원을 얻는 데 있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구원을 얻는 데 있어서 돈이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학위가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런데 구원 앞에서 자꾸 자기 돈 자랑하고 학위 자랑하고 세상 명예 자랑하잖아요. 쪼다에 쪼다 아니에요. 교회 와서 그런 짓 하면 쪼다란 말이에요. 안 알아준다고 승질 부리고 화내시고 가시면 정말 쪼다란 말이에요.